팔뚝살을 뺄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들이 있어요. 운동해서 빼면 되지? 식단하면 팔뚝 줄겠지? 운동도 식단도 열심히 하는데 왜 팔뚝이 그대로일까요? 첫 번째, 팔뚝은 운동을 할 때 자극이 잘 가지 않는 부위예요. 팔 뒤쪽 근육 있죠? 여기는 일상생활에서는 거의 안 쓰는 근육이기 때문에 전신이 감량이 돼도 팔뚝이 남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두 번째로 팔은 지방이 좀 얇게 퍼져 있어서 감량만 하시면 쉽게 처져 보이기 쉽고요. 세 번째는 팔뚝 유형에 따라서 아예 지방이 빠지지 않는 체형도 있어요. 지방이 너무 많거나 근육이 너무 발달되어 있거나 살은 빠졌는데 피부가 탄력 없이 늘어져 있다면 무조건 더 뺀다고 되는 게 아니고 유형에 맞는 솔루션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. 정말 중요한 거는 이걸 줄이면서도 무너지지 않게 잡아주는 거예요. 팔뚝 같은 경우는 근육량이 좀 적고 지방이 좀 얇게 퍼져 있기 때문에 감량만 한다 그러면 오히려 좀 처지고 울퉁불퉁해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팔뚝 관리할 때 항상 이렇게 했는데요.